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금요일 5분 아침 묵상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스라엘이 된 후 첫 번째 축복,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드디어 이 야곱 이야기의 클라이막스에 왔습니다. 처음 창세기를 읽는 독자라면은 이 동생 야곱을 죽이러 오는 이 에서와 야곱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굉장히 궁금했겠죠. 오늘 본문에서 두려워하며 철저하게 선물과 이 대여를 준비한 야곱의 예상과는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에서를 향해 이렇게 걸어오는 야곱은 다리를 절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봐도 뭔가 이상하다 싶었겠죠. 가까이 오는 걸 보니까 고생한 세월의 흔적이 그 얼굴에 써져 있는 걸 봅니다. 에서는 동생이 불쌍해 보여서 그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두 팔 벌려서 와락이 이 야곱을 끌어안았죠. 그렇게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에서가 먼저 야곱을 용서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둘은 함께 펑펑 웁니다. 드라마의 반전이죠. 이게 바로 브니엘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첫 축복이죠. 야곱만 이스라엘로 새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에서도 그 20년 사이에 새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동생과 경쟁하고 시기하던 에서가 아니라 이제 넉넉해진 에서를 봅니다. 야곱이 주는 선물을 사양할 정도로 배포가 크고 너그러워진 에서를 보죠. 변화된 에서의 모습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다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이제 화해를 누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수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새 사람이 된 후에 그 사람이 누리는 첫 번째 축복은 역시나 수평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에서와 야곱 이 두 사람의 20년 만의 화해는 하나님께서 친히 주선하신 감동스러운 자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거울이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장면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최고의 전도는 용서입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가족, 직장 동료, 학교 친구, 이웃들을 용서하는 것이 죄 용서받은 새 사람이 해야 되는 마땅한 도리어 은혜를 나누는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용서가 나오죠. 이웃사랑의 그 90%는 용서입니다, 사실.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도 원수를 용서하라는 의미가 강하죠. 우리가 받은 은혜의 복음은 용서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복음의 핵심으로 받아들이죠. 용서는 복음의 출발이자 절정입니다. 우리는 용서함으로만 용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용서 받음으로써 용서를 알게 되었다면 용서함으로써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용서 대신 비판과 정죄와 갈등이 깊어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라인 환경이 더욱 사회 갈등을 조장하고 심한 욕설, 인신공격 이런 댓글 문화가 넘쳐나는 모습도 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비판과 정죄보다는 평화의 복음의 신발을 신은 사람답게 용서와 화해의 그런 대사들이 돼야 하겠죠. 이념 갈등, 정치 비판, 교회 비판 등이 넘쳐나는 그런 서로 손가락질하는 것이 너무 쉬운 이 시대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기는 넉넉한 마음과 자기 자신의 들보를 먼저 들여다보고 빼낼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피스메이커로 살아서 하나님의 얼굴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화평케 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누리고 또 나눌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에서와 또 야곱의 그 클라이막스를 봅니다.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화해하는 장면을 봅니다. 20년 만에 만나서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해하는 장면을 보면서 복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하나 다시 하나 되고 화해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미움과 시기와 정죄와 비판으로 살아간 삶이 아니라 용서하고 화해하고 품고 살아가는 넉넉한 그런 제너러스한 넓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